어, 요즘 다이어트 주사, S라인 주사, 카복시 주사, 비피씨 너무 많아서 헷갈리시죠? 사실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친구들 안녕. 가슴과 체형을 전문으로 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황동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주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날씨가 더워지고 여름이 되다 보니 노출이 많아지고 어, 급하게 살은 못 빼겠고 주사의 힘을 통해 가지고 몸매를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 아마 다이어트 주사가 너무 많다는 사실을 아셨을 거예요. 어, 그런데 정확하게 다이어트 주사가 어떤 효과를 낼 수 있는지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두 종류가 있다고 그랬는데 크게 지방 분해 주사 그리고 지방 흡입 주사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어, 간단하게 얘기해서 지방 분해 주사는 주입을 하는 거고요. 지방 흡입 주사는 빼는 겁니다. 인터넷을 쳐봤을 때 많이들 검색되는 거는 실제로는 지방 분해 주사입니다. 병원들마다 사용하는 성분이 조금씩 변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성분 조합, 들어가는 성분, 그리고 비율 뭐 이런 거를 좀 달리 설정해 가지고 만들어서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지방분해주사에 들어가는 그 성분은 대동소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아미노필린, 리도카인 뭐 한 다섯 가지가 들어간 성분도 있을 수 있고, 이 열 가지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성분도 있으니 사실 이거는 뭐 병원마다 굉장히 달라요.
디아이와이 같은 거네요. 그럼 딱 제품이 있는 게 아니고.
맞아요. 여러 병원에서 다양한 이름으로 사용을 하고 있지만 주요 성분은 비슷하고 주요 성분에 따라 가지고 효과가 나는 기전 또한 사실은 비슷합니다. 지방을 녹여 없애는 성분은 없어요. 그 안에 있는 성분에는요, 혈액 개선을 도와준다거나 빨리 분해될 수 있도록 신진대사를 늘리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다거나 이 차적인 효과를 노리는 그런 성분들이 지방 분해 주사에 많이 포함되어 있고요. 지방을 파괴시키고 없애는 그런 성분은 실질적으로는 그 안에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내가 뱃살을 빼겠다, 그래서 지방분해 주사를 맞으면 십중팔구 실망을 하실 거예요. 지방분해 주사를 넣을 때는 딱 국소적인 부위에 주사를 하고 그거를 꾸준한 관리를 해주면 그게 효과를 보는 거지, 내가 단순하게 살을 빼야지, 그래서 전신의 지방을 빼야지 그러면서 전신의 지방 분해 주사를 맞는다 그러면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효과를 거의 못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지방 분해 주사는 다양한 요법이 병행돼야지 거기에서 극대화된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주사를 할 때는 실질적으로 용량에 따라서 효과가 나오거든요. 근데 지방 분해 주사는 지방 분해의 기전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복합적인 루트를 통해서 지방이 감소하겠다라고 설계된 이 약물이기 때문에 지방 감소 주사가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요. 식이제, 열량 섭취를 제한을 하고 운동을 꾸준히 하고, 그리고 지방분해 주사도 한 번에 맞는 게 아니고 여러 번에 걸쳐서 꾸준하게 관리를 하면 그때 효과를 볼 수 있는 주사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주의할 점은 지방 분해 주사가 대부분은 크게 문제는 없지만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가 들어가 있는 경우와 들어가지 않은 경우로 나누어서 맞는 것은 좀 필요합니다.
그 스테로이드는 왜 들어있는 거예요?
스테로이드 자체가 지방을 분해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지방을 생성하는 효과가 있어요. 어떤 스테로이드가 들었냐에 따라서 지방이 많아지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하는데요. 지방 분해 주사에 들어가는 스테로이드는 당연히 지방을 용해시키는 작용을 하는 스테로이드가 들어가겠죠. 어, 여성분들이 지방 분해 주사를 많이 맞는데 스테로이드를 너무 많이 맞거나 그러는 경우에는 생리 불순이 올 수 있고, 아니면 심한 경우에는 하혈을 많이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거든요. 건강상의 위험을 미칠 수도 있으니 지방 분해 주사를 맞을 때 내가 맞는 주사에 스테로이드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만약에 들었다면 어떤 함량으로 얼마나 농도가 높게 들었는지는 체크해보고 맞으시길 권장드립니다.
지방분해주사 말고 아까 다른 주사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지방 흡입 주사. 지방 흡입 주사라고 하는 거는 지방 흡입이거든요. 주사기를 이용해서 국소적으로 뭉친 지방을 흡입을 한다 라고 보는 게 정확해요.
음,
보통 주사기 하나가 오십 씨씨 정도 돼요. 오십 씨씨에 필요한 만큼 이제 내가 만약에 허벅지에 지방이 여기 국소적으로 많다, 아니면 팔뚝 지방이 여기가 좀 많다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오십 씨씨에 해당하는 용량 조금 많다 그러면 한 두 개 정도 지방 흡입 주사를 통해 가지고 뽑는 그런 거를 하기도 해요.
지방흡입 주사 대표적인 게 람스?
음, 네.
라고 하던데,
어, 람스는 그냥 병원이라는 데서 만든 그냥 지방 흡입 주사의 이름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그 병원에서 행해지고 있는 그 상품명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저는 지방 흡입 주사를 되게 좋아합니다.
진짜요?
왜냐하면 일단 회복 기간도 짧고요. 많은 양을 뽑지 않으니까, 그리고 통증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요. 일상 회복도 빠르고 말 그대로 뽑는 만큼 효과가 있는 거예요. 오십 씨씨를 뽑으면 오십 씨씨의 효과, 백 씨씨를 뽑으면 백 씨씨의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큰 효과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지방을 뽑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느 정도의 회복 기간은 있을 수 있고요. 이거는 시술보다는 수술에 가깝기 때문에 수술과 관련된 여러 가지 주의사항들이 있으니 그거를 반드시 잘 지켜주셔야 돼요.
그러면 얼만큼 양을 뺄 수 있어요?
지방 흡입 주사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뺄 수 있는 거는 음, 백 씨씨가 넘지 않는 것. 어, 그 정도면 안전하게. 팔뚝 같은 경우면 일반적인 한국 평균 여성이라면 한쪽 팔에서 한 백오십 씨씨 한 이 정도 나오시거든요. 평균 여성이 다 빼는 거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뺀다, 이렇게 보면은 맞겠죠. 다이어트 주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본인한테 맞는 다이어트 주사는 따로 있습니다. 내가 지방 분해 주사를 맞을지, 지방 흡입 주사를 선택을 할지, 또는 아예 지방 흡입 수술을 선택할지는 내가 갖고 있는 체형 그리고 제반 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해야 되니, 어, 섣불리 결정하지 마시고 스테로이드는 전문의와 꼭 상담하고 맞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